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임상의를 위한 초음파 특강, 오늘은 복부 응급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강의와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예, 특히 이제 통증의 부위에 따른 원인 질환의 초음파 진단 포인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응급실이나 진료 현장에서 복통을 호소하는 환자가 올 때 가장 유용한 검사가 초음파 검사입니다. 초음파 검사는 CT나 MRI와 틀리 전처치가 필요 없고 바로 그 bedside에서 초음파 기계를 갖다 대면, probe를 갖다 대면 우리가 아주 중요한 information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환이 내과적인 질환인지 외과적인 질환인지 감별이 가능하고, 또 외과적인 질환이나 일 때는 빨리 일반 외과나 흉부외과나 다른 관계과의 외과 부분에 consultation하고, 내과적인 질환일 때는 초음파로 진단이 끝나면 바로 치료로 이행할 수 있고, 또 필요에 따른 CT나 MRI 검사를 해서 보다 정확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초음파 검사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해가지고 이 세상에 보내주신 장기 기계입니다. 이 기계를 통해서 사람의 고통을 구원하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이 소중한 선물이 되겠습니다. 예, 우선 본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서 제가 초음파 학습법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초음파 검사는 다른 검사와 틀려가지고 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초음파 검사는 바로 리얼 타임으로 영상을 만들어가 진단하는 특이한 검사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스캔을 해야만이 정확한 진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초음파의 달인이 되는 방법, 조금 이상합니다만은 첫째, 초음파 교재인 복부 초음파 14일 완성을 한번 통독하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 DVD를 최소한 10번 정도 보셔야 됩니다. 이 DVD 스캔은 초음파의 스캔법하고 pitfall이라든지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아주 자세하게 동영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초음파 스캔 개인 교습을 받는 게 중요합니다. 임상 초음파학회나 순천향 초음파 강좌, 필요시에는 저에게 연락해서 개인 교습을 받으십시오. 그 다음에 다시 DVD를 시청하시고요. 초음파 교재는 심찬석 교수님의 복부 초음파 진단학을 구입해서 공부하시고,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검사하시면서 의문사항은 010-4532-2089 제가 이 휴대폰 있죠. 여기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초음파 증례를 초음파 모임에 참여해서 발표를 해야만이 자기 자신의 지식이 됩니다. 1년간의 열심히 한 초음파 공부가 선생님의 평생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강의는 우리가 복부의 우상복부, 심하부, umbilicus 주변 제부, 그 다음에 좌상복부, 측복부, 그 다음에 우하복부, 하복부, 복부 전체, 그 다음에 좌하복부, 그 다음에 배부, 그 등 쪽이죠. 이쪽으로 10군데의 그 로케이션을 나눠가 고부의 통증이 있을 때는 어떤 질환을 의심하고 또 실제 스캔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예, 이보다 더 자세할 수 없을 정도로 쉽고 알아듣기 쉽도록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우상복부의 통증이 있을 때는 무엇을 생각할까? 20가지 질환을 생각하게 되죠. 다 외울 수는 없죠. 예. 그러나 이제 전체적으로 어떤 병이 있느냐는 알아두시면 그 다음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뭐냐면 복통은 우리 병에서 복부의 통증은 신경에서 통증이 전달이 되죠. 그래서 통증 부위하고 그 질환의 부위하고 정확하게 일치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통증에는 referred pain도 있고 radiating pain도 있죠. 그래서 그 자기가 아픈 부분에 바로 그 부분에 장기에 병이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여기 빨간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통증 부위하고 병변 부위하고 일치가 되는 부분이고, 요 나머지 그 빨간 표시가 없는 부분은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질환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염, hepatitis, liver abscess, 간의 손상, injury를 받거나 HCC, 간암이거나 급성 담낭염, 그 다음 담낭암, 담관암, cholangitis, 그 다음 만성 담낭염, 담낭결석, 담관암, 급성 췌장염, 우측 요로결석, 우신질환, 우측 신장의 질환, 소화관궤양 천공, 장간, 그 다음에 복강 내에 mesothelioma, 악성 mesothelioma, pseudomyxoma peritonei. 그게 우리가 mucin을 많이 분비하는 종양이 터져가지고 복강 안에 젤리 같은 이 mucin이 가득 차 있는 병이 있죠. 주로 appendix하고 ovary에 생깁니다. 그 다음에 소관 내에 uric gas가 있을 때, free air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복강 내에 출혈이 있을 때, 그 다음 흉수, 이 pleural effusion이 있어도 우상복부의 통증이 있습니다. 이런 질환을 크게 장기별로 언급한 간장, 그 다음에 담낭이죠. 그 다음에 담관, 췌장, 그 다음에 우측 콩팥, 그 다음에 소화관, 소관이 있죠. 소화관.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우상복부 통증의 pain이 올 때는 어떤 식으로 초음파를 screening 할 것이냐. 나중에 실습할 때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복습을 하겠습니다만은 간단하게 한번 모식도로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일 중요한 사진은 심하부 종단상입니다. 심하부 종단상을 하면 이렇게 간이 보이고 여기에 pancreas, 이쪽에 stomach이 보이죠. 네. 요 상이 가장 중요한 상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left liver가 보이죠. Left liver가 보이고 여기에 aorta가 보이고 여기 pancreas고 이쪽이 stomach입니다. 이렇게 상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liver가 좌측 간이 어떤지, 복부 대동맥이 어떤지, pancreas가 어떤지, stomach이 어떤지를 관찰해야 됩니다. 관찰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중요한 것은 요 복벽하고 liver 사이에 free air가 있는지를 관찰해야 되죠. Free air. 여기가 free air가 있는지, 유리가스죠. 유리가스가 있는지를 관찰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소화관 천공이 될 때 free air가 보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liver 쪽을 쭉 한번 screening 하게 되겠습니다. Liver 쪽에서는 요렇게 subcostal scan을 하면 liver가 요렇게 보이면서 이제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 요거는 GV가 되고 요거는 left liver, right liver. 요렇게 관찰하면 이제 GV의 병변 cholecystitis라든지 그런 걸 알고, 양측 liver에 그 abscess가 생겼다든지 또는 안에 intrahepatic bile duct의 병변 이렇게 subcostal을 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반드시 oblique scan을 해봐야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로 해가지고 probe를 이렇게 oblique 하게 되면 GV가 이렇게 관찰이 되고 이렇게 extrahepatic bile duct 12 Portal vein이 보이고 요 portal vein 위쪽에 CBD가 보이죠. 요 영상을 봐야 되죠. 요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GV를 잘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GV죠. 그 다음에 요 CBD를 관찰할 수가 있죠. 그게 그 extrahepatic bile duct하고 GV의 병변을 이 subcostal보다는 이렇게 decubitus로 해가지고 oblique scan이 훨씬 더 관찰이 용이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관찰하고 난 뒤에는 우리가 환자를 다시 이제 여기에서 probe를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죠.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kidney를 관찰해야 됩니다. Right kidney고 이쪽에 liver가 되죠. Liver. 여기 liver고 right kidney. 여기는 뭐를 관찰해야 되느냐면 kidney에 병변이 있는지, 요 kidney 병변에 hydronephrosis가 있는지, kidney 질환이 있는지. 그 다음에는 여기에 중요한 것은 이쪽에 Morison 와죠. Morison 와의 pleural, Morison 와의 effusion이 있는지, 여기에 ascites가 있으면 supine 상태에서 여기에 물이 잘 고이게 되죠. 경우에 따라서는 free air가, 여기에도 free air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에서는 effusion을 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관찰하는 게 제일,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supine에서 pancreas를 관찰해야죠. 이렇게 보면 pancreas가 stomach이 보이고 그 밑에 pancreas가 보이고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중요한 것은 pancreas를 보게 됩니다. 여기 pancreas고 stomach 이렇게 관찰하죠. 예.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종단상을 봐야죠. 종단상을 봐서 이렇게 보면 pancreas를 요상이죠. 요상에서 약간 하면 pancreas의 liver가 되고 여기 portal vein이 되고 이쪽에는 pancreas의 neck이고 pancreas uncinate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liver, GB, CBD, right kidney, pancreas, stomach 전체적으로 이렇게 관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상복부에서는 우리가 꼭 관찰할 게 liver, 중요한 게 liver죠. GB, 그렇죠. 그 다음에 bile duct. Bile duct는 intrahepatic bile duct, extrahepatic bile duct죠. 그 다음에 pancreas, 그 다음에는 우리가 right kidney, 그 다음에는 stomach. 요 이제 장기가 우상복부 통증을 일으키는 질환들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이제 우리는 어떤 것을 봐야 되는지는 우리가 라이브 하면서 모델을 통해서 라이브 하면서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